주님이신 아버지 찬미 받으소서. 아버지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철부지들에게 드러내 보이셨나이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부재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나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넘겨주셨다. 그래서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아들을 알지 못한다. 또 아들 외에는, 그리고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새벽미사 강론하네요. 그죠? 예, 오늘 복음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이 아니라 철부지들에게 하느님의 뜻이 드러나고 또 이루어지고 있다고, 그래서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철부지라는 이 단어는 굉장히 어린 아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서 1차적으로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생각해보죠. 출신이 어부, 세리, 열혈당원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지혜도 없고 슬기도 없던 사람들이죠. 무식하고 못 배우고 또 죄인들이었고, 근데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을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항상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선택했고, 특히 요한복음 6장을 보면 생명의 빵에 대한 담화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고요. 그때 예수님이 물어보시죠. 너희도 나를 떠나겠느냐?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예수님 곁에 머물기를 선택한 사람들, 바로 이들이 오늘 복음에서 의미하는 제자들이고 또 철부지들이죠. 똑똑하진 않고 그리고 또 지혜로운 것도 아니지만 우선적으로 예수님 곁에 머무는 것을 선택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뜻이 드러나고 하느님 나라의 신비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자동차를 가장 잘 운전하는 방법이 뭘까요? 1번, 자동차의 역사부터 시작해서 엔진의 작동 원리, 자동차의 구조, 핸들의 작동 원리 이런 것들을 막 공부한다. 2번, 시동 걸고 운동장에서 운전해 본다. 몇 번이에요? 네, 그죠? 직접 만져보고 직접 해보는 게 가장 잘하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본능적으로도 알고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느끼고 체험하고 만나고, 그러려면 가장 빠른 방법은 직접 가서 만져보고 작동해보고 다루어보고, 이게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걸 알고 있죠. 너무 신기한 것은 이 방법을 유독 하느님께만은 쓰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방법도 아주 단순합니다. 철부지들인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께 다가가서 그분과 함께 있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따라가는 것, 이거를 우선적으로 선택해 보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그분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선택하는 것이죠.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 모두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다가와서 당신에게서 배우고 또 당신께서 주시는 멍에와 짐을 우리가 짊어지기를 바라고 계시죠. 그래서 안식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분께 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살아왔던 세상이 만들어준 지혜와 그 슬기를 따라가다 보면 예수님께 다가가는 것이 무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더 인색해야 되고 더 이기적이어야 되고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더 많이 소유해야 되고 돈을 더 많이 쌓아놓아야 되고 나의 스펙을 더 많이 쌓아놓고 이게 예수님께 가는 것보다 더 소중하다고 세상의 지혜와 슬기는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의 아이들 입시 때문에 고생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어도 예수님께 다가와서 예수님께 주시는 안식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공부하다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떡합니까? 보통은 스마트폰, SNS, 게임 2시간, 3시간 시험 기간에도 그렇게는 할 수 있어도 미사에 나오는 시간 한 2시간도 안 걸리죠? 집에서. 그죠? 나와서 미사 드리고 집까지 돌아가는데요. 매일 그렇게 스마트폰과 게임은 할 수 있어도 성전으로 걸어 나오는 시간은 절대로 허락할 수 없습니다. 안식을 어디에서 찾고 있을까요? 하느님이 계시지 않는 곳에서 찾고 있죠. 젊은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취업이라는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어도 예수님께 절대로 오는 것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술, 취미생활, 그리고 또 커피숍, 게임, 이게 안식을 주는 것이죠.
세상의 지혜와 슬기는 예수님께 다가가는 것도 허락하지 않고 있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멍에와 짐을 짊어지는 것도 무의미하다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예수님과 상관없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실컷 하고 그러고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안식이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근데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주시는 짐, 예수님께서 메어주시는 멍에, 무엇을 위한 멍에이고 무엇을 위한 짐일까요? 영원한 생명과 구원, 하느님 나라를 위한 멍에이고 하느님 나라를 위한 짐이겠죠. 주님께 다가가는 법을 잃어버린 신앙인들이 많이 있고, 주님 안에서 안식을 얻는 방법을 잃어버린 신앙인들도 너무 많이 있습니다. 가장 간단하고 쉬운 방법입니다. 고생하고 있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고 그래서 삶이 고단하다면 성당으로 오십시오. 살아계신 예수님의 성체가 있는 이 성체 앞으로 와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에게서 배우고 그분과 함께 있는 시간을 소중하게 선택할 줄 아는 것, 바로 여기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안식과 평화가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오늘 이 독서를 보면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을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일으키신 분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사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일으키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사시는 당신의 영을 통하여 여러분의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실 것입니다. 우리는 세례와 견진을 통해 이미 성령을 충만히 받고 구원을 약속받은 하느님의 자녀들입니다. 세상이 주는 지혜와 슬기를 이미 우리는 포기하기로 하느님 앞에서 약속한 사람들이기도 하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는 삶을 선택하십시오. 성령께서 우리들 안에서 놀라운 하느님의 힘을 드러내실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이 영원한 생명과 하느님의 구원, 또 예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바라볼 수 있게 해 주실 수 있도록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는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성령의 인도를 따라갈까요? 성경 말씀을 보면 하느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느님의 말씀을 내가 마음에 담고 하느님의 말씀에 믿음을 두게 될 때 성령께서는 반드시 힘을 드러내시고 반드시 그 말씀이 열매가 맺게 도와주신다는 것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세상의 지혜와 슬기는 무의미하다고 가르치죠. 철부지 단순한 겁니다. 말씀을 내가 듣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믿고 말씀을 기억하고. 근데 이것도 선택하지 않는 신앙인들도 많이 있죠. 무의미하다고 느끼니까요. 중요하다고 느끼지 않으니까요. 돈 준다는 말은요, 외우라고 안 해도 막 외웁니다. 근데 구원을 가져다 주는 하느님 말씀 어떡하죠? 신부님이 그렇게 복음 말씀, 복음 말씀 외쳐도 안 하는 사람들도 있죠. 왜요? 중요하지 않으니까. 나한테 의미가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은총은 여러분들 철부지와 같은 그런 마음으로 내가 하느님을 만나게 될 때 은총이 나에게 쏟아집니다. 하느님의 방법은 무의미하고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고 쓰잘데기 없어 보이는 그런 방법일지 그렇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주님께서는 거기에 구원을 담아 놓으셨고 당신께서 주시는 안식도 담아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여줬던 것처럼 예수님 곁에 머물고 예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예수님과 함께 지내는 것을 선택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선택하는 것, 이 선택을 하는 것이 안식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길이고 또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신비를 체험할 수 있는 길입니다.
단순하게 주님을 따라가고 단순하게 예수님을 만나는 것을 선택하고 단순하게 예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을 소중하게 여겨보십시오. 그렇다면 하느님 나라의 신비와 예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체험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숙제 드릴게요. 일주일 동안 우리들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 곁에 머무는 시간을 좀 소중하게 여기는 한 주간을 보내봤으면 좋겠어요. 성체조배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되실 때마다 예수님 곁에 머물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분께서 나를 가르치시는 그 배움을 얻고 성체 앞에 앉으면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안식과 또 생명을 얻어나가는 한 주간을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